형 LN 박지성 좋아?
아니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도 돼? 진짜 반페르시보다 좋을지도.
멘트 받았어.
감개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딴 건 모르겠고 야무질 듯 성능은 모르겠다.
자, 잠깐만. 아, 잠깐만.
몰라 키우 키우 키우.
이거 못 참겠다. 지성이 형! 잠깐만.
상호형 메뉴 팬을 하게 된 지성이 형인데 애정값으로 5천억 쓴다 생각하고 샀다.
맞아. 결국 이 맨체스터의 재미를 들리게 해준, 해외 축구의 재미를 들리게 해준 지성이 형, 우리 지성이 형, 이게 맞다. 나의 해버지, 이게 맞다.
10개 감사합니다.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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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걸사.
예? 아, 나 지성이 형 좀 써야 되는데 좀 더. 아, 지성이 형 지금 들어오고 지금 스쿼드가 미쳐버려가지고, 아, 이거 나를 막을 자가 없는데 말이야. 한 게임 조져야 되는데 한 게임 조질 사람 없나? 아, 지성이 형 겁나 좋아요 진짜. 나 지금 지성이 형한테 빠졌어. 지성이 형이 지금 사이드에서 모든 걸 다 뚫어줘가지고 게임 정말 편해요. 안녕. 역대급 선수 들어왔는데 한번 맞아볼래?
어디서 어줍지 않은 것도 누구 데리고 왔어? 바로 제가 이적시장 보내드릴게요. 상호씨, 그런 얘기가 있던데?
예! 무슨 얘기?
이상호가 현질 중단을 선언했다.
현질 중단을 선언을 한 게 맞습니다. 이번 연도는 절대 때렸다 죽여도 현질을 하지 않기로 사람들과 약속을 했습니다.
이번 연도?
네?
뭐야?
왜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상호씨. 아, 똥개가 똥을 끊지. 네?
<laughs> 앵크씨, 내 스쿼드 보면 깜짝 놀랄걸.
<laughs>
우리 봉훈씨가 이 스쿼드 보고 이 선수한테 욕하면 내 진짜 내 그냥 피파의 유봉은 인정한다. 자, B에 5번 들어온 다음에 공격수 3인방 중에 오른쪽에 있는 사람 보세요. 너 절대 못해. 욕해봐 이 자식아.
지성이 형!
LN 박지성 8카 말이야.
양발이네?
양발이야.
오, 지성이 형! 얼마죠?
뭐 8점 그냥 상한가 주고 샀어. 왜냐? 지성형을 향한 나의 이런 애정도, 지성형을 향한 나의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상한에 조졌습니다. <laughs> 나 이런 제안을 좀 하고 싶네. 봉훈 씨 요즘 유튜브가 너무 잘 돼.
아, 저요?
예, 제가 피파 유튜브를 하는데 봉훈 씨가 너무 잘 돼서 견제를 좀 해야 돼가지고 말이에요.
네네. 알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저한테 지시면 박지성의 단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지면요?
예.
나락을 보내겠다는 거예요?
예, 없애버리려고.
그러면 제가 이기면은 박지성의 단점 얘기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 선수, 그러니까 우리가 선수, 그 지성이 형이 선수가 아니고 이 카드에 대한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카드에 대한 거.
아니요, 아니요.
왜요?
저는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한.
아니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지성이 형의 라이프를 우리가 어떻게 평가해?
그러니까 아니, 상호씨!
우리는, 왜요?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끝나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삭제빵을 하자고 하세요, 차라리.
자신 있으시길래.
아, 저는 뭐 자신은 있긴 한데.
<laughs> 네.
자신이 있긴 해요.
<laughs> 아, 자신이야 있겠죠.
예. 자신이야 있어요.
<laughs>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허허허허허. 제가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이걸 하는 순간 당신도 저도 둘 다 검은 화면에다가 이제 정장 입고 사과를 해야 돼.
<laughs> 아, 누가 하던 간에.
예. 예. 후하.
<laughs> 그럼요. 저도 사실 그런 거 못합니다. 저도 겁쟁이에요.
예. 그렇죠. 장점이로 갑시다. 장점. 저한테 지시면 지성이 형의 이 LN 박지성의 장점 5가지 말해주세요. 5가지.
지성이 형의 장점 제가 5가지 말해드리고, 그럼 제가 받겠습니다.
예.
상호 씨는 제가 이기면 박지성 저 LN8카의 단점 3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뭐 LN 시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예, LN 시즌 박지성이요.
알겠습니다.
3판 2선인가요?
그렇죠, 당연히.
<laughs> 아, 또 예.
잠시만요. 제가 목숨을 좀 걸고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지성이 형이 워낙 단점이가 없는 선수다 보니까는 조심을 조금.
근데 그 작은 지옥에서 돌아온 사나이는 어디로 갔죠?
지옥으로 다시 돌아가셨고.
<laughs> 아, 벌써요? 야, 무슨 햇빛도 못 보게 하고 보내냐 이 양반아.
예. 네네, 고향으로 돌아갔고, 그 친구는.
어? 자, 저도 목숨을 걸고 해서 우리 상호 씨를 지옥으로 보내고자 지금 도전을 할 거기 때문에.
가봅시다. 에이,
자,
지성이 형인데, 너 지성이 형 안 막아. 지성이 형 빠르다니까.
퍼터 있어? 퍼터 있어?
당연히 있지.
접을 거잖아. 앞쪽으로 다시 갈 거잖아. <laughs> 피를로! 역시 영혼의 라이벌답다.
<laughs> 아, 그러네. 피를로네.
아!
반가워, 피를로.
자, 상호 지옥불로 떨어지자. 가자.
지옥을 가겠니? 내가? 아, 비켜줄래? 바란이라서. 어, 뭐야? 오, 아니 이거, 아니
아, 자, 3판 2선 중에 상호씨 단점 하나 생각해 두시고요. 우리 상호씨 유튜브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들리나요 혹시? 들리나요? 아, 또 어떤 플레이를 선보일까?
너가 혹시 지성이 형 슈팅 안 된다고 모함하는 새끼냐?
슈퍼가 121이었죠?
후후.
제가 아까 봤는데.
자, 슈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지성이 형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한데요?
이게 지성이 형이 조금 막네.
오, 아니요, 전 키퍼 컨트롤을 안 했어요.
아, 그렇군요.
슈팅이 약간 물수제비 같기도 하고 그렇다.
물수제비요?
<laughs> 예.
<laughs>
약하니까 슈팅이 약한 건 백투잖아요, 백투.
이런 헤딩은 어떤데요? 아, 지성,
자, 어떤 전략을 제가 세워왔냐면은 이런 전략을 좀 세워봤습니다.
<laughs>
퍼터를 길게 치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ZS. 이런 건 어때요, 상호씨? 몰랐잖아, 이런 전략은. 그건 맞죠?
몰랐던 건 아니고 알고는 있었고요.
그러니까 알고도 못 막는 거죠.
그럼 혹시 이런 건 어때?
아, 카운터 봐라. 확실히 카운터는 다르다.
뭐라고? 그럼 피를로가 지금 박지성이 카운터다 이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서로 라이벌이니까.
라이벌이라 하기에는 현역 시절에 피를로를 닦았고 지성이 형이.
자, 그러면은 너도 딱 끼자.
아니, 난 그게 되겠니?
가자. 아, 나 근데 그 친구 보고 싶다. 작은 지옥에서 온 사나이.
아니, 그 친구는 지금 우리 지성이 형한테 닦여서 주전 경쟁에서 밀렸다! 어?
나 진짜 키컨을 안 했어. 내가 진짜로 미안한데요, 진짜.
아니야, 너 키컨 했을 거야.
아니요, 안 했어요.
아니야, 두 번 세 번 생각해봐.
아니야, 안 했을 거야.
아니야, 두 번 세 번 생각해봐.
안 한 거 같다고 이 자식아.
했을걸? 아니야, 했어 너.
야, 아무리 지금까지 생각했거든요, 상호 형. 나 키컨 안 했어.
아니야, 다시 생각해봐.
야, 이 자식아, 그럴 거면 최면술사를 불러줘. 내 정확한 기억을 다시금 되짚게.
자, 지성이 형 이런 거 뛰는 건 어떤데?
어디까지 가? 지성이 형!
여기까지. 방금 왜 찼어? 지성이 형 발 찼잖아. 심판 안 보는 데서 밀래.
내가 최면술사를 불러달라니까?
다시 생각해보라니까? 다시 생각해보라고.
거짓말 탐지기라도 놔줘!
자,
이런 플레이 깔쌈하다 깔쌈해.
아이고, 여긴 로브리오가 왔잖아. 안녕.
안 되겠다. 오늘은 좀 벽이 느껴질 거야. 자, 무슨 소리 안 나요?
어우.
이상호 대가리 깨지는 소리. 땡그랑. 아, 깨졌다 깨졌다.
<laughs>
상호씨 슬리퍼 신고 다녀요. 발에 유리 조각 있으니까.
피파 몇 판 했니?
저 오늘 한 6판.
아, 어쩐지 손 잘 풀려있네. 난 이제 풀렸는데 어떡할래, 너 다음 판부터?
알바노! <laughs> 일어나라 상호야. 일어나라!
발목 돌리기.
<laughs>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잘못 눌렀습니다. 미안해요. 옐로우 카드. 알바나 주워와.
오케이, 첫 판은 깔끔하게 죽어야지.
주워와 이 새끼야. 저 긴장이 돼서 그러는데 오줌 한 번만 싸고 와도 돼요?
아, 다녀. 저도 유니폼을 좀 바꿔야 돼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야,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지. 시원하겠다.
패스와 드리블, 민첩성을 이용하고 이하면서 가자.
딱 오늘 마인드가 그렇다니까요. 당신을 죽이겠다.
<laughs> 우리 그때 우리 봉훈 씨가 나한테 지고 화가 많이 났나 보네, 우리 봉훈 씨. <laughs>
우리 상호 씨가 그렇게 빨리 박제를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근데 얘는 왜 얘가 주장으로 돼 있는 거야? 아, 꼴도 보기 싫은 새끼인데 이거.
린가드한테 왜 그래요?
아, 얘, 아, 별로예요. 써봤는데 속가 빠른 쓰레기입니다. 속가 빠른 쓰레기.
어?
마무리 능력치도 하나도 없는 친구야, 이 친구.
상호 씨 그거 저격이에요?
뭐가요?
그거 저격이냐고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안 되겠다. 넌 내가 보내줄게. 너 씨발 내가 보내줄게. 너 오늘 나한테 두 판 진 거랑 박지성 단점 3가지로 15분 꽉꽉 채워줄게. <laughs> 들어와.
아니,
아니, 내가 오늘 두 판으로 끝낸다. 이 싸가지 없는 놈.
너 두 판으로
지성이 형을 저격을 해! 개새끼.
못 끝낼걸.
잘 가라!
아니, 이게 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새끼가 말이야 어디 건방지게 어? 김동성, 김아랑, 이상화, 강남 이 새끼야.
네, 뭐 신체 조건이 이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지성이 이게 바로 지성형의 빠른 디디슛이야 이 자식아. 너 지성형 알지? 미패 봐봐 얼마나 이뻐. 나는 우리 봉훈이 얘기 듣기 싫어요.
자, 저도 이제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조금 타이트하게 갈게요.
네, 놓지 않고.
조금
아, 타이트 좋아요. 타이트 하면 막 골 들어가겠다, 그지요?
들어가요.
네, 열심히 넣어보세요.
자, 양발의 잠브로타는
도레이죠.
무시를 한 것 같고 한스라고 이 친구가 와 뭐야?
아,
야, 이 3인방 뭐야? 이상호의 나락을 축하하는 3인방 뭐야? 더 모인다! 이상호 나락단 모였다! 좆됐다! 박지성의 단점 3가지. Coming soon! 이 자식아, 어? 아우씨, 이게 축구예요, 이게 축구. 축구 알지? 축구 뭔지?
난 지성이 형 지킬 거야, 이 새끼야.
저가! 나도 지성이 형은 지키되 넌 안 지킬 거다.
형, 무슨 제안이요?
제안을 하나 할게요. 단점을 3가지 말하는 건 너무 많잖아요.
이거나 먹고.
단점 3가지 너무 많으니까 그 피파에서의 단점 말고 축구 인생 단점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건 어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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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없어요. 무결점이고.
아이, 제 알바 아니잖아요, 상우씨.
네, 무결점이고요. 할 수 있다.
자, 옆에 뛴다, 안 뛴다, 뛴다, 안 뛴다, 뛴다, 안 뛴다.
지키자, 이 새끼.
고맙습니다. 끽! 스쿨존 멈췄다가 밑에 이 새끼야. 스쿨존 밑에 이 새끼야. 스쿨존, 스쿨존, 사포.
지성이 형 지켜야 돼. 지성이 형 지켜야 돼.
일어나라 이상호! 상호야 일어나라! 이상호 일어나! 끽! 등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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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지기. 아, 씨, 아, 미안해요. 좀 까불었다 내가.
지성이 형. 지성이 내가 지켜줄게, 지성이 형. 형 마무리 형이 지켜 그냥. 아! 야!
욕해 이상호! 이상호! 욕해봐 이 자식아! 이상호! 욕해보라고! 이상호, 넌 오늘부터 참지 않는 남자야. 보여줘야 돼 너의 분노. 이 세상에 당당하게 드러내 이 새끼야.
아니, 내가 못했어.
얘기하라고!
내가 방향키를 잘못 눌렀어.
줏대 있다. 너 사나이로 인정한다.
한 번만요, 심판! 아, 한 번만요, 심판님!
이상호 방송인생 컷! 야, 상호씨!
상호씨 준비되셨어요?
네? 아니 뭐 LN 시즌에 대한 거니까 이게 지성이 형의 단점이 아니잖아요, 사실.
아, 근데 상호씨 미리 좀 정장을 입고 해보는 건 어때요?
아니요. 이거는 뭐 피파, 아니 피파에서 만든 이거기 때문에 그냥 뭐 말.
마이라도 입고 오지? 상호씨 팁을 좀 드리자면은 마이를 입으시고 머리에다 물 살짝 묻히고 오세요. 그러니까 며칠 못 씻어서 떡진 것처럼.
아니요. 그럼 단점 하나만 얘기해줄게 해주실 거예요?
2개.
두 개요? 알겠습니다.
오셨어?
네. 딱 두 개가 있어요.
뭘?
두 개. 딱 진짜 지성이 형의 단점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건 사실 이게 여러분 지성이 형의 지성이 형이, 그러니까 우리 박지성 형님, 내가 지성이 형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실제 지성이 형이 아니라 이 LN 시즌의 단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피파에서 지성이 형한테 이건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지성이 형이 여러분들 2002년도부터 골을 얼마나 여러분들 많이 넣어줬습니까? 근데 골결이 말이 안 돼요. 일단 슈팅 파워랑 골결 이거는 다 알아. 다 알아 이건 진짜?
박지성의 슈팅이 구리다?
아니 그러니까 슈팅을 아, 예? 아니, 그걸 구리게 만든 게 피파.
어떡해. 아, 야, 저 사람 어떡해.
예?
날아가겠다.
아니, 아, 야, 예?
아, 나 죄송합니다. 보고 있었어요.
골을 잘 넣었는데 이런 걸 이렇게 만든 거는 이거 좀 너무 실망스럽고, 그리고 이게 지성이 형을 이렇게 피파에서 쓸 때 단점, 이게 또 너무 우리 지성이 형 인성이 좋아가지고 한 클럽에 대한 애정도가 많다 보니까 팀을 그렇게 많이 옮기지가 않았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러 팀에 못 쓴다 라는 어떻게 보면 단점이가 있어요. 피파에는 단점이지만 실제로는 좋은 거죠. 한 클럽을 오랫동안 사랑하고 좋아하고 진짜 열망이 있는 그런 이제 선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떡해.
아닌가요? 아니 왜요? 왜요?
상호씨
네?
힘내요.
아니 왜요?
나중에 밥 못 먹게 되거나 그러면 연락 주시고.
<laughs> 아니 무슨 아니 저 피파, 아 이거 피파에서 얘기한 거 왜요?
아니, 예, 그건 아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억지로 단점을 뽑아낸 거지 장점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피파 유저의 장터 바로 피파 인벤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LN 시즌 어디 있니? LN에다가 박지성 형님 하면은 이거 쓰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박지성 중에서 가장 좋다. 은카, 맨유, 풀케미, 투브란치 사용 중 활동량, 커팅 다 좋고 패스 준수하고 체감 좋고 좋아요 얘들아. 아니 지성형은 써보면 좋다니까 여러분들. 그냥 박지성 슛 1대장급 기대하고 쓰는 사람 없잖아. 중미에 빠르고 활동량 지림 인정.
상호씨, 와, 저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예? 아, 왜요?
그 박지성 리뷰 다시 한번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겠어요? 큰일 났는데?
박지성 리뷰요?
예. 아, 봐봐. 저 두 번째 판매 완료래잖아. 저 장사치가 한 거잖아. 두 번째 댓글에 판매 완료 써져 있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이 사람이 탑 보라는 사람이 적은 건데 이 사람 다른 사람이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수저장 융창이가 판매 완료래잖아요.
너냐? 융창이 새끼야?
와, 이거 제가 어떻게 알았지? <laughs>
너냐 이 새끼야? 이 새끼 봐라 이거.
너 이 새끼 어떻게 알았어?
너 이 새끼 인벤 유저였구나. 너 이 새끼 인벤 유저였어.
너 날카롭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말해주도록 하지.
그래, 들어와라 이 자식아.
사실 나 역시 슈퍼스타 맨유스로 활동 중인 유저였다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나도다 이 자식아.
너도냐? <laughs> 너
지성이 형 별점 5개. 자, 봉훈씨.
예.
자, 봉훈 씨한테 진 게 조금 쪽팔려서 그런데 마지막 피날레로 한 판 가볍게 이제 마무리 느낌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참.
우습게 보신 것 같아요. 그쵸?
잘 가라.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그 선이, 선을, 아니, 그 선을 넘었어요.
아닌 이거 손에 걸쳤는데. 아니야 걸쳤어.
아니요, 니마 그 선을 넘지 마오.
아니 봐봐. 아니 지금 봐봐. 지금 야 이거 진짜 개 버그인 게 지금 프리킥 차는
잠만 기다려봐, 상호씨!
위치를 봐.
상호씨, 상호씨!
왜요?
잠깐, 그럼 우리가 단점을 걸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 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업사다 아니다. 단점빵! 어때?
아니 지금 차는 위치를 봐.
아이, 단점빵!
지금 차는 위치를 보라니까 지금 이게?
단점빵 어떠냐고!
기다려봐.
생각 잘해라.
옵사였나? 내 눈이 이상했나? <clears throat> 안 들어.
뭐야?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잖아. 우리 지금 스콜스 형님은 본인의 자리가 아니다 보니까 상호씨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피를로 봐봐. 자기 자리잖아, 자기 자리. 그러니까 이런 게 들어가잖아 그냥. 밑을 시원하게 열어줘. 세컨 볼 나한테 왔다. 내꺼. 필승 코리아! 짝짝! 자식아. 스킬이고요. 이게 좀 드리블 타닥.
연결 좋았어요.
오, 용케 막았네. 용케 막았어. 잘했어, 이상호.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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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